조안나 맨스필드 설리번 메이시 설리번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지난 편에 이어 헬렌 켈러가 우뚝 서기까지 그림자처럼 조력하며 한 인간을 인도해낸 위대한 스승 설리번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조앤나 맨스필드 설리번 메이시라고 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미국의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나 천구백삼십육 년까지 살았으니 칠십 세까지 사셨군요. 설리번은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의 학대와 여덟 살에 어머니마저 결핵으로 사망한 가운데 다섯 살 무렵 트라코마라는 눈병으로 인해 시력이 아주 약해졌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무정한 아버지마저 아이들 곁을 떠나버리게 되고 턱스베리 빈민구호소로 동생과 함께 보내졌는데요. 안타깝게도 동생마저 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공부가 무척이나 하고 싶었지만 환경이 여의치 않았던 설리번에게 어느 날 기회가 찾아오는데요. 구호소의 실태 파악을 위해 방문한 공무원들에게 자신의 딱한 사정을 애원하며 마침내 학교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답니다. 천팔백팔십 년 시각장애인 특수학교인 퍼킨스에 입학을 했지만 읽고 쓸 줄도 몰랐던 십사 세의 소녀 설리번은 죽을 힘을 다해 공부를 했고 마침내 시각장애인 의사소통법과 청각장애인 의사소통법을 퍼킨스에서 공부하는 동안 다행히 한 신문사의 도움으로 몇 번에 걸쳐 눈 수술을 했고 시력을 거의 회복했다고 합니다. 천팔백팔십육 년에는 수석으로 퍼킨스를 졸업했는데요. 졸업 후에는 손가락 철자, 손바닥 글쓰기 등의 의사소통을 배운 최초의 시각장애인이자 청각장애인이던 로라 브릿지먼을 만나게 되는데요. 로라 브릿지먼은 양각인쇄를 통해 역사, 철학, 지리학, 수학 등 많은 지식을 쌓고 당대 유명한 지식인이던 찰스 디킨스 등의 관심을 받는 유명인사가 되었답니다. 설리번은 그녀와 친한 친구가 되어 그녀에게서 시청각 장애인을 위한 많은 의사소통법을 배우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많은 발전을 하기도 하지요. 설리번 선생은 퍼킨스를 졸업한 후 모교에서 연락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 일생을 함께할 헬렌 켈러라는 장애를 가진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생후 십구 개월 만에 뇌막염으로 인해 시각 청각장애에다 말도 못하는 일곱 살 소녀의 가정교사 제의를 받아 헬렌 켈러와 함께하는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헬렌의 어머니는 찰스 디킨스의 작품 아메리칸 노트에서 로라 브릿지먼에 대한 이야기를 보고 딸에 대한 희망을 갖게 되는데요. 백방으로 알아보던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화기를 발명한 과학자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을 만나게 되어 퍼킨스라는 학교를 소개받게 됩니다. 거기서 설리번을 소개받아 가정교사로 채용하게 되는데요. 헬렌에게는 최적의 선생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이 되었어요. 자신도 시각 문제를 갖고 있다가 치료를 받았지만 아직 눈도 많이 불편했다고 해요. 퍼킨스에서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설리번 선생은 아무것도 모르고 망아지같이 날뛰던 소녀를 사랑과 헌신으로 보살피며 사물 하나 하나를 손에 대보게도 하고 손바닥에 글자로 써서 그 사물의 이름을 알려주기도 하면서 헬렌이 성장하여 대학을 다닐 때에도 함께 수업에 참관하여 일일이 조수 노릇을 하며 그녀가 학위를 딸 수 있도록 돕는데요. 나중에 존 메이시라는 사회주의자 남편을 만나 천구백오 년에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 남편 역시 헬렌에게 사회주의 사상을 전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사 년에 이혼을 하였고 슬하에 자녀는 없었다고 합니다. 헬렌에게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다 보니 가정생활에 많은 장애가 있지 않았을까 싶군요. 설리번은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헬렌과 함께하면서 천팔백팔십육 년 칠십 세가 되던 해에 헬렌의 손을 잡고 생을 마감합니다. 그녀가 설리번 선생을 추모하면서 쓴 수필집 사흘만 볼 수 있다면에서 선생님에 대한 그리움을 절절히 표현한 대목이 있는데요. 헬렌의 수필집 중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첫째 날에는 어린 시절 내게 다가와 바깥 세상을 활짝 열어 보여주신 사랑하는 앤 설리번 선생님의 얼굴을 오랫동안 바라보겠습니다. 선생님의 얼굴 윤곽만 보고 기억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것을 꼼꼼히 연구해서 나 같은 사람을 가르치는 참으로 어려운 일을 부드러운 동정심과 인내심으로 극복해내신 생생한 증거를 찾아낼 것입니다. 그리고 산으로 올라가서 아름다운 꽃과 풀을 보고 석양에 빛나는 다채로운 빛깔의 노을을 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 날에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먼동 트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저녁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하늘의 별을 보겠습니다. 마지막 셋째 날에는 아침 일찍 큰 길로 나가서 부지런하게 출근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모습들을 보고 싶습니다.
점심에는 아름다운 영화를 보고 저녁에는 화려한 네온사인과 쇼 윈도우의 상품을 구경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이 사흘 동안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다시 영원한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겠습니다. 내용 하나하나가 설리번 선생께서 일생을 통해 헬렌에게 가르쳐준 지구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담긴 교육의 결과물이 아니었을까요? 그 중에서도 선생님을 그리워하면서 한 말, 오랫동안 선생님을 바라보겠다는 표현은 평생 등대 같았던 선생님을 떠나보내면서 마음에 품은 깊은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헬렌 켈러뿐 아니라 설리번 선생님 또한 자신의 역경을 잘 이겨내고 열심히 인생을 개척하여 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스승의 길을 간 위대한 위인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